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 출발해 볼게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좀 달려줘야 맞는 말이죠. 왜냐하면 비트가 반등도 나왔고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또한 오랫동안 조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말에 슈팅 나오고 사실상 한 달 조정이에요. 뭐 올해라고 보긴 그렇지만 통 일 년으로 봤을 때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좀 상승률이 낮았다. 비트가 여러분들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사실 두 배가 뭡니까? 세 배 이상 올랐는데 에스브이도 그 정도는 올라야 당연한 거죠. 동생들인데 당연히 훨씬 더 알트이기 때문에 더 올라야 되는 게 맞는데, 어쨌든 지금 강력한 슈팅 이후에 에스브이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자리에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반등 나오게 되면 꽤나 강력할 겁니다. 알고 계시죠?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평소에 이렇게 옆으로 퍼지다가 아니면 내리다가 어느 순간 딱 옆으로 며칠 자리 잡다가 갑자기 어떻게 펌핑 쭉쭉쭉 이런 식으로 그냥 시원시원하게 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여러분들 남다른 클래스가 있죠. 항상 증명했습니다. 뭐냐면 실제로도 이렇게 한번 쏘고 쉬었다가 한번 쏘고 쉬었다 패턴이 명확하다. 주봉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자, 주봉상 보시면은 앞선 패턴과 좀 비슷하게 보이시죠? 슈팅 주고 꽤나 오래 쉬고, 슈팅 주고 꽤나 오래 쉬고, 슈팅 주고 지금 하락 분위기. 그렇지만 여기서 V자형 반등이 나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진짜 찐또배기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주봉상 패턴을 보면 사실상 조정이 나올 때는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거의 뭐 두 달 넘게 쉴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두 달 쉬었어요. 근데 지금 딱 한 달이에요. 항상 모든 종목 말씀드렸죠. 한 달 쉬고 슈팅 나거나 두 달 쉬고 슈팅 나오거나 세 달 쉬고 슈팅이 나오는데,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 여섯 달, 그 다음 여섯 달이고 그 다음 열두 달입니다. 보통 이런 패턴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여기에 해당된다. 빠르면 조정은 여러분들 빨리 끝나면 끝날수록 좋고, 좋고 반대로 그 종목이 지금 세력들이 열심히 작업 중이며 힘도 좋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한 달 조정 나오고 슈팅 나온 종목들. 자, 그렇다면 에스브이가 여러분들 충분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지금 비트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현재 어, 관련 우리가 동생들 중에서는 힘이 가장 좋은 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보다는 에스브이가 그래도 한 수 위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자, 그러니까 요번에 한번 멋진 임팩트 있는, 어, 임팩트 있는 우리가 슈팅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합시다. 적어도 비트가 폭락만 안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일월 말 해봐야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혹은 이월 초까지 해서 한 일주일, 한 칠에서 십 일 사이에 아마 강력한 슈팅, 이 정도면 거의 오십에서 또 백 퍼센트짜리가 한번 나올 수도 있고, 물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땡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심플하게 제가 이만 오천 원씩 잡을게요. 십이만 오천 원, 십오만 원, 그리고 요거 돌파하면 십칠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좀 시원시원하게 가는 코인이에요. 이십까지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물론 이십까지 가는 건 어려울 수 있으나 말씀드렸잖아요. 에스브이는 불가능은 없다. 평소에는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 응축된 힘이 대신 한번 폭발하게 되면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매수가 구체적인 대응은 전부 우리 정보방에서 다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하나하나 어, 피드백 받으면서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알려드리고, 자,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 터질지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있죠, 시장에. 그래서 저는 판단합니다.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당일 단타를 하자. 자, 당일 단타를 하게 되면 보시는 대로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 짧게 잡고 있습니다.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는 인식이 있죠. 그러면 마음이 일단 심리적으로 우리가 이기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쵸? 그럴 수밖에. 왜? 물려봐야 뭐 오 퍼센트인데 뭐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우리가 회전율 위주로 계속해서 안정적인 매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좌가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가는 기쁨, 계좌의 우상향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매매 방법이 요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당일 단타기 때문에 아무래도 며칠 보유하면 더 먹을 수도 있는데 좀 그렇지 않냐라고 하신 분들인데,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는 여러분들 종목 선정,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어디에 투자하냐? 종목 선정에 투자를 한다. 자, 종목 선정에 투자를 하게 되니까 어떤 일이냐? 보시면 당일 수, 매 수익표 보시면 십에서 사십 퍼센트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수익률이 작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수익률이 잘 나온다고 봐-, 보셔야죠. 특히나 파워레저 같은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호재가 확실하게 체크된 종목은, 확실하게 체크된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멱살 잡고 며칠 동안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수익을 만들어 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안정성도 갖추고 수익 먹을 때, 홈런 칠 때는 또 시원시원하게 몇백 프로 먹는 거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밸런스가 완벽하게 맞추어진다. 자, 내가 주식코인 해보면서 느낀 바 많을 겁니다. 나도 저렇게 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했더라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이제부터라도 저렇게 안정적으로 회전율 위주로 돌리고 싶다. 대신 홈런 칠 때는 나도 좀 시원시원하게, 어, 시원시원하게 홈런 치고 싶다 라고 생각 드시면 여러분들은 이 매매법을 반드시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위에 번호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자, 우리 정보방 초대해드립니다. 정보방 오시면, 자, 모든 과정은, 어, 무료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은, 어, 마음 편하게 넘어만 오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맞춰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자는 대로만 하면 차곡차곡 계좌가 쌓여가는 거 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를 잡아드릴 것이고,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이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일 년간 다른 자료 전혀 볼 필요도 없을 만큼 디테일한 자료가 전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 있을 때 잡을 줄 아는 것도 능력이에요. 빨리 만들어 가야 됩니다. 하나하나 만들어 가야 됩니다. 특히나 요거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많아서 수고스럽지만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우리 정보방 초대해드려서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한 기회, 확실한 수익, 확실한 임팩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하루라도 빨리 오시면 더 앞서 나갈 거예요.